똑똑이 뭐 하는 거예요?
똑똑이 잔대.
왜요?
졸리대.
왜요?
몰라. 일어나라 그래.
일어나.
다현아 놀자 그래.
아빠 여기 아파요.
어디 옆에요?
여기.
옹알이가 폭발하는 날이에요? 응? 오늘 말이 많네요, 황다현 씨.
응.
그랬어요? 응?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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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응? 뭐라고 하는 거야? 그랬어. 아, 의사? 응? 눈 크게 떠야지. 응.
기분 좋아. 음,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뽀뽀. 음, 음, 음. 아유. 음, 기분 좋아? 음, 음, 음.
음. 고개 들어야지, 다현아. 고개 들어. 으이.
오, 공, 공, 이요, 우왕, 우왕, 어, 슈, 여기도 두두두, 두두두두두.
아니야, 다른 사람 거 만지는 거 아니야.
잘 누른다, 다현아. 손도 뻗어봐, 다현아. 손도 뻗어서 잡아봐. 옳지, 옳지, 옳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옳지. 똥, 똥. 아우. 똥, 똥, 똥.
아빠 이거 좀 봐봐.
뭐야? 뭐야, 우리 도겸이?
쾅, 쾅.
다현이 재밌나봐. 슈. 다현이 일어났어? 다현아? 응? 배 안 고파? 응? 뭐 보고 있어?
어, 어머나.
이마 꽁했어? 어이구, 그거. 중심을 못 잡는 것 같은데?
음.
좋은가 봐.
음.
뽀뽀는 하지 않았는데?
언제 이렇게 컸지? 50일 만에 벌써 컸네.
힘들어?
<laughs> 힘들겠지. 이거 너무 가까이 안 놔도 돼. 그래, 얘가 돌아다녀야 다현이가 걔를 쫓아다니.
다리 편안하세요?
어? 그랬어. 몰랐네.
엄마 낙엽 묻었어요.
낙엽?
응.
<laughs> 재밌어, 다현아? 응? 오이? 오늘 기분 좋은 해피다현이에요? 어? 해피다현이에요? 어, 카메라에 더 빵떡이처럼 나오네? 원래 이렇게 빵떡이는 아닌데, 그치? 응? 카메라에 더 부하게 나와, 다현아. 그치? 원래 이렇게 빵떡이는 아닌데, 그치? 응? 갑자기 기분이 나빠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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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분 좋아졌어, 다시? 응? 숑숑숑숑. 다현아. 오, 이제 손도 잘 써요, 우리 다현이.
새끼 손가락 끝, 끝, 끝.
엄지부터 다시 해줘.
안 되는데.
저쪽 손 안 했잖아.
이쪽 손?
응.
이쪽 손은 너무 멀어.
멀어? 다시 거기 해줘.
다현이 안 힘들대?
응.
어우, 다현이 눌린다, 저기 한번. 다현아, 배가 하야했어? 응?
응? 이제 잘까? 아니야? 아직도 더 놀 거야? 응.